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고난주간 묵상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최후 운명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밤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특별한 교훈을 가르쳐 주시죠. 그것도 말로 가르치시기 전에 몸으로 직접 보여주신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만큼 그들을 사랑한 것을 몸으로 보여주셨는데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르렀음을 알리셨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세족식이라고 하는 요즘에 우리도 가끔 어떤 섬김의 모습을 할 때 하는 그런 행위죠. 당시에 발을 씻어주는 일은 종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단 말이에요. 이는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던 제자들의 모습과 극명한 대조를 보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섬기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서 행하신 모든 사역과 십자가의 죽음도 섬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항상 무엇인가 성격이 급해서 또 앞서는 우리 베드로는 예수님이 자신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을 강하게 거부합니다. 왜냐하면 종이나 하는 것을 선생님이 하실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의 발을 씻어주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너와 상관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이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이 대속의 피로 우리 죄를 씻지 않으면 예수님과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도록 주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더러운 우리의 영적인 발을 맡겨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자 베드로는 그 성격대로 손과 머리까지 또 씻겨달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미 목욕을 해서 온몸이 깨끗한 자는 발만 씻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받은 이후에는 일상의 죄를 회개하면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지만 아직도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날마다 죄와 싸우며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주님께 나아가 죄를 회개하고 씻음 받아야 합니다. 구원의 은혜 안에서 평안을 누리지만 날마다 죄 씻음의 은혜를 경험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시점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깨끗하지만 다는 아니라고 하시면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할 것을 암시하시죠. 예수님은 유다가 배신할 것을 아셨지만 그의 발도 씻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그 씻음의 의미 안으로 들어오지 못했죠.
예수님의 표현에 따르면 그는 예수님으로 목욕하지 않은 자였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사람이라도 모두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일을 열심히 한다고 열심히 따른다고 깨끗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입어야 깨끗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QT 말씀의 본문은 11절에서 끝나지만 15절 말씀까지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시면 그 마지막에 더 깊은 교훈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선생이자 주님으로서 제자들을 겸손히 섬기셨고 제자들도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을 섬겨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다라는 더 큰 가르침과 또한 그 가르침을 따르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주로 믿고 따르는 길이고 십자가는 구원의 길이고 공동체의 삶의 원리다. 그래서 예수님이 섬기신 본을 따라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우리도 이 말씀대로 승리하는 하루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도 주어야 될 이 포인트가 오늘 본문의 말씀 명확하죠. 발을 씻기는 행위는 종이 하는 행위인데 가장 높은 곳에서 오신 가장 완벽한 하나님이시자 또 완벽한 인간으로서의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역할로 우리를 섬겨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우리보다 못한 사람들 또한 우리보다 나은 사람들이든 누구든 우리가 섬기는 자로서 학교에서나 또한 직장에서나 어디에서나 우리가 아이들이라도 또한 나이가 어리더라도 항상 섬길 수 있는 위치에 가야 된다. 그리고 이것은 아이 때는 당연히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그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지만 평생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될 그리스도인의 신분이다. 이것을 꼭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음을 이 발을 닦는 어떤 행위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이신 것이다. 꼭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다라는 사실을 아이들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도 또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예수님의 파격적 섬김을 통해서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간접적으로나마 제자들은 먼저 경험했고 우리도 또한 말씀으로 다시 한번 느끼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깨끗하게 되는 은혜를 얻었습니다. 주님의 섬김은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따르기 위한 삶의 원칙인 줄 알고 우리도 그리스도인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섬김 받기보다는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에서 직분이 있고 또한 많은 연륜과 그런 것들을 가지고 세상처럼 어떤 직위를 노리고 또한 높은 자리를 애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섬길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법칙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